추위가 누그러지고 날이 부쩍 포근해졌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. 현재 서울의 기온 사 점 구 도로 포근한 날씨가 일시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드디어 나로호가 발사되는데요. 발사 예정 시각에 전남 고흥은 구름만 조금 끼겠고요. 바람도 강하지 않아 큰 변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위성 영상 보시면 현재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요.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국적으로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. 오늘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때문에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강원도 동해안에는 낮 동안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한편 수증기가 미세먼지로 흡수돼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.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가 남아있는 곳 많으니까요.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. 낮 기온은 서울 강릉이 팔 도, 부산 십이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오후에 차차 흐려지겠는데요. 모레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난 후에는 기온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